장마가 일찍 끝나고 극심한 더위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연일 폭염 소식 전하고 있는 만큼 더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먼저 특보 상황 보시면 광주와 전남 모든 지역에서 여전히 폭염특보 발효 중인데요. 특히 광주와 전남 북부 지역 중심으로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도 기온은 높게 치솟겠습니다. 특히 습도가 높아서 체감온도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광주와 담양, 나주에서 모두 체감온도 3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온열 질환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체온 조절에 신경 잘 쓰셔야겠습니다. 하늘 모습 보시면 오늘도 맑은 하늘 드러난 상태인데요. 오전 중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오후 들어서는 구름이 많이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미 현재 기온 25도 안팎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현재 기온 26도 보이고 있는 가운데 한낮 기온은 33도 안팎까지 올라서 어제만큼이나 더운 날씨 예상됩니다. 목포와 해남에서도 낮 기온 33도 보이겠고요. 완도의 기온은 32도 안팎까지 치솟겠습니다. 곡성의 낮 기온 34도 안팎으로 예보돼 있지만 체감 온도는 이보다도 2, 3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에서 2m 안팎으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 사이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비가 내린다 하더라도 특보 수준의 더위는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